핫한 귀신들을 뽑는 고스트 오디션. 오늘의 참가자는 special guest 신목의 귀도 김청하입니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김청하예요.
네, 정체를 꽁꽁 숨긴 채 하린의 옆반으로 전학왔던 김청하. 사실은 오리의 힘도 뺏어가고 고스트볼도 가져가려 한 무시무시한 귀도 퇴마사였는데요. 특기는요?
귀도식 신목 봉인,
필살기는요?
소환 신목을도 핫 귀도식 조목 본류.
네, special guest 청하님은 어떤 개인기를 준비하셨죠?
저는요, 식물 키우기 달인이에요.
오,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물을 주고 자라나라 얍!
대박!
저 잘하죠?
아, 혹시 제 다리 길이도 키워주실 수 있나요? 강림이랑 리온이보다 더 훤칠해지고 싶어서요.
네? 저는 식물 말고 다른 건 키워본 적 없는데요.
에이, 그래도 한번 해줘봐요.
뭐 어떻게든 되겠지. 물을 주고 자라나라 얍!
왜 이런 게 잘하는 거죠?
오, 이쁘다. 더 무럭무럭 자라라.
자, 그러면 심사위원 점수 공개합니다.
야, 김청하. 나랑 싸워서 이기면 내가 합격시켜줄게. 한판 붙자.
아, 됐어. 뭔 애기도 아니고. 난 이제 집에 갈 거야. 자, 그럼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잠깐만. 아, 가기 전에 이건 원래대로 해주고 가야죠.
아유, 그냥 쓰고 다니세요. 안녕.
아, 뭐야. 내 머리, 아, 뭐야.